안녕하세요. 느린 수학교실 권쌤입니다. 신사고 수학일 수열의 합 중단원 마무리 발전 문제 십 번에서 십사 번까지 함께 풀어봅시다. 문제 십 번 다음 수열의 첫 장부터 제 n항까지 합을 구하는 어, 풀이 과정과 답을 구하라라고 했습니다. 음, 여러분들 구하고자 하는 거 보면은 봤더니 시그마 k는 일에서 n까지 합이죠. 그럼 여기는 에이케이 이렇게 보면 되겠는데요. 그러면은 일반항을 아셔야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럼 일반항 에이엔이라는 것은 자, n번째 항은 어, 얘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쭉 가서 어, n까지 합 분의 일을 하시면 되겠네요. 어, 자연수의 합이죠. 그죠? 즉 이분의 항수 곱하기 항수 플러스 일, 이것분의 일입니다. 어, 따라서 얘는 음, n 곱하기 n 플러스 일분의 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것을 부분수를 나타내면요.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n 하면 일이에요. 요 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자, 이 곱하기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n분의 일 마이너스 어, n 플러스 일분의 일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아, 따라서 시그마로 표현해 보면은 시그마 k는 일에서 n까지 에이케이가 자, 이 곱하기 n분의 일 마이너스 어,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이, 자, 일부터 넣어 보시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그 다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더하기 뭐 쭉 가서 자, n을 어, 이제 k 대신에 어, 여기가 음, n이 아니라 k가 되겠죠. 그죠? 음, k가 됩니다. 자, n을 넣어 보시면은 n분의 일 음, 마이너스 자, n 플러스 일분의 일, 자, 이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어, d의 앞에 d의 앞에 이렇게 어, 소거가 되겠죠. 그러면은 얘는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얘를 우리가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분모는 n 플러스 일 될 것이고요. 분자는 음, 이엔이 되겠네요. 문제 십일 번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일 번 보겠습니다. 이 곱하기 사분의 일 플러스 사 곱하기 육분의 일 플러스에서 사십팔 곱하기 오십분의 일이죠. 이 항수가 몇 개냐 하면은 어, 짝수가 그죠? 이, 사, 육, 사십팔이니까 항수가 아, 스물네 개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시그마로 표현해 보면은 시그마 k는 일에서 항수가 스물네 개입니다. 자, 이, 사, 육, 사십팔이니까 이건 짝수죠. 그죠? 즉 이케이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이하고 사는 음, 짝수인데 이씩 차이가 나죠. 그죠? 어, 이를 더해 놓은 거예요. 앞에서 어, 사 더하기 이 하면 육 되고요. 육 더하기 이 하면 팔 되죠. 즉 이 케이 플러스 일, 어, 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죠? 음, 분의 일. 자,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어요. 아, 자, 그러면은 자, 이것을 좀, 음, 여기 이 케이 플러스 이는 이 곱하기 k 플러스 일이잖아요. 요 이가 있으니까 사. 아, 즉 사분의 일을 앞으로 오고요. 다시 시그마 k는 일에서 이십사까지 해주시면 되고요. 얘는 k, k 플러스 일 분의 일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그러면은, 음, 이것은 사분의 일. 자, 시그마 k는 일에서 이십사까지 합인데요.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k분의 일, 즉 일분의 일 되겠고, 이것을 부분수로 나타내 보시면은 k분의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겠죠. 자, 이제는, 음, k 대신에 일에서 이십사까지 넣어서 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하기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더하기 쭉 가서 이십사를 넣으면은 이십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D 앞 D 앞 소거되고요. 남는 것이 사분의 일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일 됩니다. 즉 사분의 일 곱하기 이십오분의 이십사가 되니까 얘는 이십오분의 육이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보시면은, 어, 시그마로 나타내면은요, k는 일에서 일, 음, 이, 삼 가서 구십구죠. 그죠? 항이 몇 개란 얘기예요. 그죠? 구십구 개의 항이 있다는 얘기고, 자, 에이엔을 생각해 보면은, 음, 얘는, 어, 루트 k라고 하면 돼요. 루트 k, 어, 플러스 하기를, 자, 루트, 음, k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죠? k 플러스 일. 자, 분의, 어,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것은 분모 유리화를 해 주셔야 되겠죠. 그죠? 분모 유리화를 해 주셔야 됩니다. 즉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 분모 분자에다가 무엇을 곱하면 돼요? 그죠? 루트 k 마이너스 루트 k 플러스 일을 곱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분자에도 똑같이 루트 k 마이너스 루트 k 플러스 일을 곱해 줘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정리해 보시면은 시그마 k는 일에서 구십구까지 얘는 k 마이너스 가로 k 플러스 일이니까 자, 일이 되고요. 그래서 분자만 남게 되겠네요. 다음 같이 정리하면 돼요. 루트 k 마이너스 루트 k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음, k 마이너스 가로 k, 플러스 일이죠. 그럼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라서 여기에 마이너스를 한번 곱해주면 되겠네요. 어, 결국은 얘는 시그마 k는 일에서 구십구까지 마이너스를 안으로 이렇게 곱해주면 루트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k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얘는 음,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자, 더하기 아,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자, 이렇게 해서 쭉 가서 음, 루트 백 마이너스 아, 루트 구십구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앞뒤 앞뒤 이렇게 되겠어요. 즉 루트 백 마이너스 일이 돼서 얘는 십 마이너스 일이 돼서 답은 구가 되겠습니다. 발전 문제 십이 번 보겠습니다. 등차 수열 에이엔에서 네 번째 항이 육이고 열두 번째 항이 삼십팔일 때에 시그마 k는 일에서 백까지 에이 이 케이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에서 백까지 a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서 보면은 항수가 일에서 백까지죠. 이것도 일에서 백까지. 그래서 하나의 시그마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얘가. 그래서 정리해 보시면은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된다는 거죠. 자, 시그마 k는 일에서 백까지 가로 a의 이 케이 마이너스 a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 요런 것은 무엇이라고 해요? 등차 수열에서요. 어, 뒷항에서 항을 빼면은 이것을 우리는 공차 D라고 하죠. 그죠? 그러면 시그마 K는 일에서 백까지 D 이런 얘기예요. 즉 D를 백 개 더해놨다 이거예요. 그럼 즉 백 디 이렇게 되겠죠. 음, 백 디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럼 우리가 D만 구하면 돼요. 주어진 조건에서 등차 수열에서 어, 네 번째 항이 육이라는 얘기는 첫 번째 항에다가 공차를 세 개 더했더니 음, 육이 됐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어, 열두 번째 항은 첫째 항에다가 공차를 몇 개 더했다는 거예요. 열한 개를 더했더니 어, 삼십팔이 됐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일식, 이식을 놓고 이식에서 일식을 한번 빼보세요. 이렇게 없어지죠. 십일 디 마이너스 삼 디, 팔 디가 되고요. 삼십팔 마이너스 육, 삼십이가 돼서 어, d의 값은 사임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백 디이기 때문에 백 곱하기 사가 돼서 사백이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십삼 번을 보시면은 자연수 n에 대하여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이엔엑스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삼은 영의 두 근을 에이엔, 비엔이라고 할 때에 다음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안다면은 자, 이것의 값을 구하는 것은 어렵지 않겠지요. 아, 위 조건을 보시면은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에이엔, 비엔이라고 그랬어요. 근과 계수의 관계를 활용할 수 있겠죠. 그럼 두 근의 합은, 그죠? 두 근의 합은 음, 이엔이 되겠네요. 음, 두 근의 합은 이엔. 자, 두 근의 곱은 음, 보다시피 이엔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엔 마이너스 삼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자, 이 부분을 보시면은 자, 에이엔의 제곱 플러스 비엔의 제곱. 아, 여러분들 곱셈 공식, 변형 공식 활용하시면 되겠죠. 그죠? 이것은 에이엔 플러스 비엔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하기를 어, 이에이엔 비엔이 되겠어요. 자, 그대로 대입을 해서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이엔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엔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얘는 사엔의 제곱 마이너스 사엔 플러스 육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시그마 k는 일에서 십까지 음, 에이케이의 제곱 플러스 비케이의 제곱을 구하는 것인데요. 자, 이것은 어, 시그마 k는 일에서 십까지 어, 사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육이 되겠죠. 자, 얘는 어, 사 곱하기 시그마 k는 일에서 십까지 어, k의 제곱이 되고요. 마이너스 사 곱하기 시그마 k는 일에서 십까지 k, 그 다음 플러스 시그마 k는 일에서 십까지 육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얘는 사 곱하기 자연수 제곱의 합입니다. 따라서 육분의 항수 곱하기 항수 플러스 일 곱하기 항수 두 배 플러스 일입니다. 즉 이십일 곱해주면 되고요. 마이너스 사 곱하기 자연수의 합이죠. 자, 이분의 항수 곱하기 항수 플러스 일 플러스 육을 열 번 더하라 라고 해서 육 곱하기 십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쭉 여러분들이 계산해 보면 얼마가 나오느냐 하면은 천삼백팔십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사 번 보겠습니다. 수열 에이엔의 첫 장부터 제 엔항까지 합 에스엔, 에스엔, n의 제곱 플러스 이엔일 때의 다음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에스엔이 n의 제곱 플러스 이엔이라는 것은 얘는 이 차식이면서 상수항이 영이죠. 자, 이런 것은 무엇이라고 했는가 하면은 일 항부터 등차 수열이 되는 등차 수열의 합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빨리 우리가 어, 일반항을 구해 보시면은 이 곱하기 n 해서 이엔이 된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플러스 하기를 d 이에서 일을 빼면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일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일반항이 이엔 플러스 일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음, an, 그 다음에 an 플러스 일, 음, 얘를 구해볼까요? 자, an 곱하기 an 플러스 일입니다. 자, 에이엔이라는 것은 여기서 이엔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죠? 음, 그 다음에 a의 n 플러스 일이라는 것은 여기에다가 n 플러스 일을 넣으면 이엔 플러스 이가 돼서 일을 냈으니까 이엔 플러스 삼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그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an, an 플러스 일분의 일이라는 것은 음, 이엔 플러스 일 곱하기 이엔 플러스 삼 분의 일이 되고요. 이것을 부분수로 고쳐보면은 이엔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일 하면은 이가 돼서 이분의 일이 밖으로 나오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삼분의 일. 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시그마 k는 일에서 구까지 어, 에이케이, 그 다음에 에이케이 플러스 일 분의 일이 되겠잖아요. 요거는 시그마 k는 일에서 구까지 요 n 대신에 k를 정리해 보시면 이분의 일에 어, 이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케이 플러스 삼분의 일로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분의 일은 밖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일 대입해서 정리해 보세요. 일 대입하면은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음, 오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하기를 이 대입하면은 음, 오분의 일 마이너스 칠분의 일이 됩니다. 그 다음 음, 삼 대입을 했더니 어, 칠분의 일 마이너스 음, 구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죠? 플러스하고 점점점 가서 구를 대입해 보세요. 구를 대입해 보시면은 어, 이, 구, 십팔 더하기 일이니까 어, 십구분의 일 마이너스 하기를 어, 이, 구, 십팔 더하기 삼, 이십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보다시피 D의 앞 소거됩니다. 이렇게 쭉 D 앞, D 이렇게 소거돼요. 자, 그럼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에다가 마이너스 이십일분의 일 되고요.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자, 이십일분의 얘는 삼분의 일은 이십일분의 칠이죠. 그죠? 이십일분의 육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얘는 약분하면 이, 삼은 육이 되고 분모 분자 약분 다시 삼으로 하시면은 어, 얘가 칠분의 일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음, 중단원 마무리 모두 풀어보았습니다. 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